에스유브이의 훌륭한 승차감을 느껴보고 싶다고 하면은 랜드로버의 이 보그 차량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바인데요. 전 세계가 인정하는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기준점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랜드로버사의 레인지로버라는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명 보그라고 불리우는 자동차죠. 외국 영화에 보스들이 타고 다니는 그런 럭셔리 SUV 자동차, 신차 출고가가 무려 이억이라고 하는데요. 그냥 비싸다고 럭셔리 에스유브이라고 불리우는 게 아닙니다. 오십 년이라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이 랜드로버사의 레인지로버 보그라는 자동차는요, 오십 년 동안 이제 와서 오 세대 모델로 변경이 되면서 확실한 아이덴티티를 갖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외관 디자인 또한 크게 변경이 되지 않으면서 오프로드의 교과서라고 불리우는 자동차거든요. 모든 자동차 브랜드를 통틀어서 에어 서스펜션을 가장 오랜 기간 사용한 브랜드가 어디냐? 바로 레인지로버입니다. 에스유브이의 훌륭한 승차감을 느껴보고 싶다고 하면은 랜드로버의 이 보그 차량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바인데요. 이 많은 분들께서 차는 독일 차지 라고만 생각을 하시는데요. 이 자동차계의 럭셔리 브랜드는요, 전부 다 영국에서 만들어졌습니다. 벤틀리, 롤스로이스, 이 모두 다 영국 브랜드인데요. 이 레인지로버 보그 또한 영국의 자랑, 영국이 사랑하는 자동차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요. 그렇다고 이 랜드로버가 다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닌데요. 신차가가 이억이 넘는 랜드로버의 단 하나의 단점, 바로 이 전자계통이 살짝 약하다는 건데요. 아, 이거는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하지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제시해드리는 방법, 일반 중고차 한 달 이천 킬로미터밖에 성능 보증이 안 된다고 하면 저 세모 김 팀장이 판매하고 있는 레인지로버 보그 육 개월 만 킬로미터간 전자계통이 고장나도 무상으로 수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좋겠죠? 자, 그렇다면 신차가가 이억이나 하는 이 레인지로버 보그, 웬만한 시골에서는 아파트 한 채 값 하는 가격이잖아요. 정말 돈 많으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신차 매장에서 눈 딱 감고 구매하실 텐데, 아, 그런 호구짓 안 하셔도 됩니다. 저 세모 김 팀장이 누굽니까? 누구보다 여러분들께 가성비 좋은 자동차를 소개해드리는 남자잖아요. 이 자동차의 제원은요, 이천십팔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자동차입니다. 일 인 신조로 관리도 아주 철저하게 잘 되어 있는 오토바이오그래피라는 가장 높은 트림의 자동차를 오늘 선보이고 있는데요. 아주 저렴한 금액입니다. 일억 사천만 원 이상 감가된 육천칠백구십만 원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른 연락 주셔야 될 겁니다.
여러분들 공공칠 영화 좋아하시나요? 이 공공칠 영화를 보면은 정말 돈 많은 악당 두목, 악당 보스들이 타고 다니는 자동차, 그 자동차가 바로 이겁니다. 레인지로버 보그. 돈 많은 사람들만 타고 다닌다는 인식이 있는데요. 그거를 단돈 육천칠백구십만 원에 저도 선물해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일단 전체적인 디자인 자체가 악당들이 좋아할 법한 아주 웅장하고 빵빵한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레인지로버 보그 요 모델은요, 바로 페이스리프트가 걸쳐진 모델이기 때문에 신형 디자인으로 출시가 된 자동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변화점이 들어간 자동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레인지로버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측면부에 L자 가니쉬가 들어가 있다고 하면은 비싼 신형 보그다. 패밀리카를 찾으신다고 하면은 레인지로버 보그 차량 후회 없을 선택이십니다. 카니발보다 더 긴 전장을 갖고 있지만 놀랍게도 이 자동차는 칠 인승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오 인승 에스유브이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넉넉한 트렁크 공간을 함께 보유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육 대 사 폴딩도 아주 쉽습니다. 버튼 한 번만 눌러주면 아주 손쉽게 대형 패밀리 에스유브이가 완성이 되는데요. 밤하늘의 별을 바라볼 수 있는 넓은 실내 공간, 운전석보다 이 열 공간이 편한 자동차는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넓은 인치수의 후석 모니터 기능 당연히 듀얼로 들어가 있고요. 아주 편안한 각도로 조작이 가능한 전동 시트, 내 맘에 쏙 드는 각도로 조절이 전동으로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열에서도 썬루프 기능을 조작 가능하고요. 전좌석 메모리 시트와 안마 시트 기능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열에서도 조작하기 편한 dual full auto 에어컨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는데요. 운전석과 동승석에는 사장님들이 너무나도 좋아하실 만한 요소들이 듬뿍듬뿍 담겨 있는데요. 특히나 브라운 계열의 꼬냑 시트가 너무나도 인상 깊은 자동차입니다. 도어 트림 쪽은 물론 부드러운 나파 가죽 소재의 센터 fascia, 원목 재질의 크롬 라인까지 너무나도 럭셔리한 자동차인데요. 재료값을 아끼지 않았다는 게 한눈에 들어오는 자동차입니다. 십이 점 삼 인치의 위쪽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 기능과 전자 미디어 기능들이 함께 들어가 있고요. 그보다 더 넓은 아래쪽 디스플레이에는 공조기 시스템, 차량 컨트롤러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전세계 모든 SUV 중에 가장 승차감 좋은 자동차이기 때문에 당연히 에어 서스펜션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일 열과 이 열에도 마찬가지로 전동 시트와 안마 시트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화려한 사운드 시스템 메르디안 사운드 스피커, 이 스피커 또한 영국에서 제작한 최첨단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무더운 여름철을 나기 위한 냉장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럭셔리한 핸들에도 무수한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과 함께 차선 중앙 유지 시스템, 핸즈프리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넓은 인치수의 전자식 계기판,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일억 사천만 원이나 감가된 레인지로버의 보그라는 악당 보스들이 타고 다닐 만한 자동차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영상 끝까지 보셨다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추가 십만 원 할인 혜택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량들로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